안녕하세요. 뮤지컬 평론가 원종원입니다.
안녕하세요. 개그맨 구혜리입니다.
휴대전화가 익숙해지면서 편지 쓰는 일 참 흔치 않아졌습니다. 혜리 씨 언제 손편지 마지막으로 써보셨어요?
글쎄요. 미문편지? <laughs> 연애편지? 저도 손편지는 정말 오래된 것 같아요.
누군가로부터 편지 받는 거 굉장히 즐거운 일이기도 하지만 또 이 편지 한 장 때문에 갈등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작품이 바로 그런 내용을 담고 있는데요. 편지의 오해에서 시작된 이야기, 뮤지컬 팬레터입니다.
어지러운 소설가의 언제나 흥미로운 스캔들, 그녀는 누구인지 모두가 알 수 있겠지. 얼마나 재미있을까, 얼마나 재미있을까, 얼마나 재미있을까.
뮤지컬 팬레터의 시대적 상황과 인물은 근대사회를 배경으로 하고 있죠.
네, 뮤지컬 팬레터는 근대 사회 중에서도 구인회 등 실존했던 문학가들의 사연에 있을 법한 가상의 이야기를 더해서 픽션 형태의 설정을 만들었습니다.
의상과 분위기에서 느껴지는 복고적인 이미지가 대중들의 향수를 불러일으키기도 할 것 같아요.
물론 그렇죠. 그 시절 사람들은 순수했다는 기본 설정이 낭만주의적인 소재와 어우러지며 묘한 뒷맛을 강하게 남기는 역할도 하고 있어요.
하늘에서 머리 위로 쏟아지는 별빛을 봐. <laughs> 마음껏 달려봐 두려워 마.
뮤지컬 팬레터처럼 근대사회를 배경으로 하는 뮤지컬이 정말 많은 것 같은데요. 특별한 이유가 있나요?
아무래도 그 근대라는 시공간이 그리 멀지 않은 시간이기 때문에 우리에게 좀 친숙하면서도 익숙하게 볼 수 있다는 것이 가장 큰 매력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게다가 너무 옛날 이야기가 아니기 때문에 비주얼적인 면에서도 그리 많은 제작비가 소요되지 않는다, 이런 부분들이 큰 장점으로 작용을 한다라고 볼 수 있는데요. 구한말이나 일제강점기 같은 시간은 선과학의 설정도 아주 쉽게 만들어낼 수 있고요. 극적 상상력도 자극해주는 소재로서 굉장히 큰 인기를 누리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너 어디 갔다 너 괜찮니? 내가 지금 히카루가 있는 병원에 가고 지금 들고 다니는 내가 아니야. 시인회가 불온단체라고 투서가 갔어. 뭐? 여기 검열을 하겠대. 갑자기 투서에다 검열이라니. 모르겠어 누가 투서를 마치 어디에서 우리를 노리고 있는 듯. 이것도 저것도 숨겨 태워 엎드려서 잠시만 넘겨.
무대에 흐르는 묘한 긴장감과 미스터리한 내용 전개 때문에 몰입도가 굉장했어요.
이야기의 기본 골격은 미스테리라고 말씀드릴 수 있지만 이 작품 자체가 미스테리물이냐라고 얘기한다면 그건 좀 논란의 여지가 있다라고도 말씀드릴 수 있어요. 왜냐하면 이야기를 보면 극중인물인 히카루, 거의 극의 전반부에서 그녀의 정체가 아주 여실하게 드러나기 때문입니다. 오히려 이 작품을 보는 재미는요, 이 히카루의 정체를 극에 나오는 등장인물들도 알아챌까 알아채지 못할까, 거기에 더 큰 재미가 담겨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이런 면을 좀 감안해서 보자면 이 작품 일종의 전지적 관찰자 시점의 작품이다라고도 평가해 볼 수 있습니다.
무대가 크게 바뀌지 않아서 그런지 뮤지컬이지만 연극적인 재미가 또 있었던 것 같아요.
시공간이 제약이 있고요. 크게 변치 않는 그 이야기 때문에 오히려 뮤지컬보다는 연극에 가깝지 않나 이런 생각을 갖게 되기도 합니다. 이야기의 밀도가 굉장히 깊고요. 또 등장인물들의 연기도 아주 극적으로 펼쳐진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이런 연극적 상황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배우들의 역량, 배우들이 무대에서 보여주는 모습 같은 것들이 이 작품의 깊이를 만들어주는 아주 중요한 척도로 작용하고 있다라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 배우의 연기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이 작품의 매력을 그런 부분에서도 찾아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도 갖게 되네요.
이 작품은 특히 마니아층이 두터운 뮤지컬이라고 들었는데 특별한 이유가 있나요?
이야기 자체가 굉장히 독특하고요. 극의 설정도 이 마니아들이 굉장히 좋아할 만한 특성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렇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심지어요, 수십 차례씩 극장을 찾는 사람들도 있고 거의 무조건 반사처럼 극의 완성도와 상관없이 기립박수를 바로 치는 그런 관객들의 모습도 만나볼 수 있는데요. 그만큼 마니아들이 좋아하는 작품이다. 그런 매력을 담고 있다라는 평가도 내려볼 수 있습니다.
또 하나 눈에 띄는 건 무대 양쪽에 설치된 중국어와 일본어 자막이었어요. 그만큼 외국 팬분들이 많으신 거죠?
요즘 우리나라 뮤지컬 보면요. 이렇게 외국에서 온 관객들이 많이 찾는 작품들이 있습니다. 특히 일본 사람들은 미스테리물을 굉장히 좋아하고요. 중국 사람들은 추리물을 좋아한다, 이런 이야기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 작품이 그런 면 때문에 더 외국인들에게 어필하는 매력을 담아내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도 갖게 되는데요. 실제로 중국과 일본의 라이선스 수출 가능성이 있다라는 소식도 들려서 향후의 행보도 굉장히 궁금합니다. 기왕이면 우리나라 창작 뮤지컬의 역량을 잘 보여주는 그런 작품으로 더 인기를 누렸으면 좋겠다라는 꿈도 꾸게 되네요.
왜 그랬니? 예? 네가 나의 히카루를 죽인 거야. 왜? 왜 죽였어? 그게 바로 저라고요, 선생님! 아니야, 너는 히카루가 아니야. 내가 그렇게 기회를 줬는데 왜 가장 멍청한 선택을 했어? 차라리 끝까지 비밀을 지키지 그랬어. 차라리 끝까지 거짓을 말하지 그랬어.
뮤지컬 팬레터를 보시면서 가장 인상 깊었던 장면은 어떤 장면이었어요?
감미로운 선율과 멜로디가 등장하는 장면들이 아주 인상적이었습니다. 특히 히카루가 등장해서 정세운과 이중창을 부르는 장면, 마치 꿈을 꾸는 그런 장면처럼 멋진 무대와 노래를 보여주는 그런 장면이었었고요.
얼굴은? 희게 빛나는 얼굴, 또렷하고 날카로운 눈매, 까맣고 윤기 나는 단발머리, 조용하고 고집 있는 성격. 만나지 못했던 이유는 뭐야?
병을 앓고 있어서 그렇지 아픈 모습을 보이고 싶지 않아서.
그래, 이건 거짓이 아니야. 넌 여기에 있는 거야.
주소는 먼 곳으로 아무데나 병원 주소를 적어 이름만 있으면 받을 수 있다고 해. 그리고 네가 중간에 가져다 주는 거야. 희게 빛나는 얼굴, 또렷하고 날카로운 눈매, 이제 드디어 밖으로 나오게 된 거야. 차분하고 매력적인 여성.
뮤지컬 팬레터에 대한 제 별점은 4개입니다. 혜리 씨의 한 줄 평도 궁금한데요.
저의 한 줄 평은 심금을 울리는 아름다운 뮤지컬입니다. 비록 거짓된 편지지만 동경의 마음은 진심이기 때문에 정말 와닿았던 것 같아요. 교수님은요?
제 한 줄 평은요, 근대로 떠나는 미스테리 스릴러 뮤지컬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탄탄한 스토리에 미스테리한 재미까지 얻고 싶으시다면 이 작품 추천해드립니다.
아니야. 이런 건 내가 바라던 게 아니야! 이런 결말을 위해 글을 쏜 게 아니야. 내가 쓰려던 건 이런 글이 아니야. 죽음을 향한 결말 필요 없어. 우린 하나야. 나 없이 안 돼. 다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 해도, 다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 해도, 다시는 아무것도 쓸 수 없다 해도, 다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 해도.
계약서 이거 진짜 믿을 만한 건가요?
아니, 지금 무슨 말 하는 거예요? 세상은 계약으로 운영되는 거 몰라요? 아, 나 진짜 세상으로도 진짜 한참 캄캄한 사람이네.
아니요, 제 얘기는 그게 아니고요. 계약이라는 게 대부분 이게 말도 안 되게 불공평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집주인을 직접 전화를 해보시라고요.
저는 핸드폰이 없어요.
자, 진짜. 아니, 웬일이니? 아니, 요즘 같은 세상에. 이봐요. 아니, 나 같은 시골 여자도 이렇게 핸드폰이 있는데.
인자 나도 정면 대결 하기로 했어. 그랑께 나를 딴 곳으로 옮겨줄 필요 없다. 응? 더 수준 높은 사찰이 뭔 소용이 있겠냐. 나가 있는 이 자리가 극락이고 천당이제. <laughs>
네, 어머니. 살아생전과 똑같으시네요. 패기가 여전하세요.
저번 부탁일랑 잊어버려라. 응? 돈 벌지 마. 무효시켜도 돼. 나 간다잉.
사람으로 만나는 공연 정연주의 뜨거운 인터뷰 2018년 첫 방송을 인사드립니다. 오늘은요, 특별한 연극 한 편을 소개하려고 하는데요. 빗소리 몽환도의 작가분과 그리고 배우 세 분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빗소리 몽환도의 네 분 모셨는데요. 먼저 우리 작가님부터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소설가 주수자고요. 연극 빗소리 몽환도의 원작자입니다.
네.
빗소리 몽환도에서 공상호 역할을 맡고 있는 배우 김봉조라고 합니다.
아, 어서 오십시오. 예, 소설 속에서는 분명 20대의 공상호인 걸로 알고 있는데
미스캐스팅.
20대예요. 네.
20대를 두 번 정도 사신.
네.
<laughs>
미스캐스팅.
네. 안녕하세요. 저는 배우 김소민입니다. 이번 빗소리 몽환도 작품에서 여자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빗소리 몽환도에서 남자 역할을 맡은 이길영이라고 합니다.
네, 이길영 배우님.
반갑습니다. 예.
네, 그 고구려 밴드의 보컬로 저는 알고 있는데.
이번에 배우로도 참여를 하셨어요.
예, 연극은 처음이래요.
예. 갑자기 또 사투리를 쓰시고 그러시더래요.
아, 이 남자가 사투리 씁니다. 예.
극 속에서의 남자가.
예. 예, 예, 예.
아, 알겠습니다.
예, 표준말은 잘 안 돼요, 이제.
근데 오늘은 표준말을 좀 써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예, 최선을 다해서 노력할게요. <laughs>
<laughs> 네, 알겠습니다.
예.
이 네 분과 함께하는 빗소리 몽환도라는 연극, 어떤 연극일지 굉장히 궁금한데요. 사실은 이 연극의 원작인 스마트 문학상을 받은 이 책도 굉장히 궁금했어요.
네.
어떤 소설인지, 어떤 소설들이 모여있는 건지 우리 작가님부터 좀 말씀해 주실까요?
네. 우선 희곡하고 원작 소설은 조금 달라요. 우리가 사는 현실이 과연 무엇이냐. 그리고 제목에서 말하다시피 어떤 빗소리를 몽환적으로 그린 연극이라고 생각합니다.
뭐 하시는 거예요?
아유, 무슨 발 디딜 틈이라도 있어야지.
저기요. 함부로 만지지 마세요. 예? 제 책들은 나름 제자리에 있는 거예요.
이봐요. 아니, 방의 질서를 되돌리는 일을 하는데 그게 흥분할 것까지는 없잖아요.
아니요, 저기요, 아가씨. 아니, 아주머니. 아직까지 여기 제 집 아닌가요? 예? 난입 집안쪽에 와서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아니, 당신이 우렁각시도 아니고 그렇다고 해서 병속에 있다 나온 지기도 아닌데 갑자기 나타나서 지금 그렇다고 소설 속에 있는 여자랑 잘...
아우, 알았어요. 근데 미안하지만 아무리 눈을 크게 뜨고 둘러봐도 먼지 투성이고서 어디 뭐 궁둥이라도 댈 데가 있어요? 아주 그냥 사방에 온통 책뿐이니. 이해하기 힘드시겠지만 실은 제가 이런 밀폐성 공간을 견디지 못해요. 말 못할 사정이 있거든요. 그쪽한테 말할 순 없지만.
그 연극 빗소리 몽환도가 주목을 받은 이유가 스마트 문학상을 받은 책의 저자이시면서 직접 또 희곡으로 각색을 하셨단 말이에요.
네.
이전에도 희곡 작업을 좀 하셨었나요?
희곡 작업은 처음이에요. 네. 근데 이제 본질적으로 희곡, 소설, 영화, 시, 이런 것이 사실은 다른 장르가 아니에요. 우리가 핏줄처럼 연결돼 있어요. 정말 핏줄처럼. 모든 삶은 사실 일상이 연극이에요. 일상이 연극이기 때문에 얼마든지 서로 이렇게 왔다 갔다, 아까 핏줄처럼 연결된 것처럼 왔다 갔다 할 수 있다고 본 거죠. 네.
이번 연극 기존에 해오던 작품과 좀 어떤 차별점이 있었을까도 궁금해요.
작품이 사실 좀 많이 어려웠어요. 네.
어떤 면이 어려워요?
정말 많은 것들을 담고 있어서 복합적인 것들도 많고, 근데 그런 숨은 메시지들을 찾는 것들이 좀 많이 어려웠던 것 같아요. 네.
그 메시지 가운데 가장 내게 와닿았던 메시지가 좀 있었다면 미리 좀 전해주실 수 있어요?
개인적으로 제 대사 중에서는 그쪽은 책 속에서만 빠져서 사는 것 같은데 아무리 그래도 그런 남자 살긴 쉽지 않죠. 현실이란 난해한 거예요. 환상만큼이나 난해하죠. 일상이 괴로워요. 라는 대사가 좀 많이 와닿았어요. 저희가 책을 보면서 많은 위안을 받잖아요. 현실에서는 이루어질 수 없는 것들, 해피엔딩 이런 것들을 많이 바래서 책 안에 담겨져 있다고 생각이 드는데 우리가 살아가는 삶은 또 그렇지가 않으니까 이것들을 이야기하는데 좀 많이 마음에 와닿았던 것 같아요. 네.
보자하니 그쪽은 책밖에 모르는 것 같은데 아무리 그런 말을 해도 그런 남자와 살긴 쉽지 않죠. 현실이란 난해한 것이에요. 환상만큼이나 난해하죠. <laughs> 일상이 괴로워요.
그건 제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무엇보다도 이런 상황에 한 인간을 초대하는 거, 그거 마땅치 않는 일이에요.
우리 김봉조 배우님께는 이 작품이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많이 부서지고 있어요. 물론 작품 만나면 항상 부서지고 있지만 이번에는 또 다른 걸로 또 다른 또 데미지로 또 많이 부서지고 있고요.
어떤 충격이 왔기에 부서지고 있나요?
이 공상우라는 인물을 제가 감히 따라가기에는 너무 제 철학적 양분도 많이 부족하고 인격 소양도 많이 부족해서 그 부분이 제일 많이 부서지고 있는 것 같아요. 왜 나란 인간이 이렇게 작은 인간일까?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되고 뭘 어떻게 다시 행동을 바꾸고 어떻게 살아가야 될까 그런 고민들을 매일매일 하고 있습니다. 네.
소설 속의 인물들이 실제로 이렇게 정말 세 분의 살아있는 연기자를 통해서 구현이 되는데 신기함도 좀 느끼셨을 것 같고 소설 속에 내가 생각했던 인물과 어느 정도의 싱크로율을 갖고 있는지도 궁금하거든요.
저는 잠을 못 잤어요. 이길영 씨가 너무 잘해가지고. 너무 잘하는데요.
이길영 씨께서.
네네. 네. 딴 분들이야 이제 뭐 약간 프로페셔널 배우인데 처음 하는데 엄청 잘하더라고요. 그래서 왜 잘할까를 제가 생각해 봤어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죠. 근데 하나는 물론 이제 락밴드라서 이제 관객을 사로잡는 능력이 있었겠고, 또 하나는 기존 연기보다 이분께 새롭더라고요. 고정 연기는 어떻게 해야 된다라는 그 틀에서 벗어났기 때문에. 그래서 굉장히 재밌더라고요. 제가 고민하던 부분을 아주 자연스럽게 해결을 했어요. 본인은 의식하고 있지 않겠지만. 네.
아, 그렇게 왜 말을 안 했어?
이봐, 그게 다 술 때문이었어. 임자 듣고 있어? 용서해줘. 절대로 술 안 먹을게. 이 배역 자체가 연출 선생님이 저한테 이제 네 원래 하던 대로 하면 돼라는 거였기 때문에 원래대로 했어요. 예. <laughs> 예, 자유롭게. 예, 연출 디렉션도 그냥 자유롭게 편하게 해라. 그래서.
네.
혹시 극중에서 노래도 하시나요?
예, 노래도 합니다. 예, 예.
잠깐 어떤 노래인지 들어볼 수 있나요, 저희?
네.
네.
기타 살짝 들려드릴까요? 그대 나를 지켜주오 바다가 될 수 있게 구불구불 파도 넘어 바다가 될 수 있게 난 강을 몰랐소 바다를 몰랐소 부서진 난파선이요. 난 강을 몰랐소 바다를 몰랐소 부서진 난파선이요. 그대 나를 지켜주오 바다가 될 수 있게. 예, 그럼 나머지는 들려면 공연 와서 봐야 돼요. 예.
네, 저희가 2018년 첫 작품으로 이렇게 빗소리 몽환도를 꼽아봤는데 시청자들께 새해 덕담 한마디 좀 부탁드릴게요.
네.
2018년 한 해 새해가 밝았습니다. 네, 다들 건강하시고요. 건강한 삶 사시고 다들 진짜 진짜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빗소리 몽환도 많이 보라주세요.
<laughs> 고맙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네 분 소중한 시간 내주셔서 저와 이야기 나눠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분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너무 재밌었어요.
네. 예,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빗소리 몽환도
당신의 심장을 똑똑 두드려줄 작품.
당신의 심장을 적셔드리겠습니다.
그대 날 지켜주오.
많이 벌었어요.
많이 벌어오세요.
네.
아름답고 눈부신 성장 드라마 뮤지컬 빌리 엘리어트입니다.
살며시 날 안아줘요. 저 높이 올려줘요. 우리의 어두운 밤들 지나가면 날아올라 아무리 거부당하고 아무리 내쳐져도 우리가 편히 숨쉬는 내일이 찾아오네.
2010년 초연되어 한국 관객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던 뮤지컬이 돌아왔는데요.
저 별이 내려보는 정의 멀리, 저 별이 내려보는 고난, 저 별이 내려보는 고통, 저 별이 밝은 길로 인도해. 태양 아래에 우린 하나 하나.
이미 5명의 빌리를 뽑는 오디션부터 화제가 되어 많은 팬들이 기대하고 있었죠. 동명의 영화를 원작으로 한 이 작품은 권투 선수가 되길 바라는 아버지의 바람과 달리 발레리노가 되고 싶은 소년의 성장기를 다루고 있는데요. 아름답고 탄탄한 스토리를 살려내는 배우들의 활약이 돋보이는 작품이죠. 특히 빌리 역할을 맡고 있는 5명의 아역들은 발레, 탭댄스 등 춤은 물론이고 연기와 노래까지 훌륭하게 소화하며 열연을 펼칩니다.
안쓰기야! 따라와! 힘내! 조금만 더 분발해! 어떻게? 이렇게! 6, 7, 8! It's your time!
게다가 엘튼 존의 애정과 혼신의 노력이 담긴 완성도 높은 넘버를 감상하는 것도 이 작품의 매력 중 하나죠.
볼거리 가득한 가족 뮤지컬 빌리 엘리어트는 5월 7일까지 디큐브 아트센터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 메마른 감성을 촉촉하게 적셔줄 2주의 추천작입니다.
이제 시작해봐. 본때 보여줘. 말장난 그만하고 박살 내버려.